안녕하세요. 디앤지 농장입니다. 오늘은 네, 한번 보세요. 네, 보세요. 지렁이입니다. 지렁이. 화분에 에, 땅을 좋게 하기 위해서 어, 원래 지렁이도 있고 여러가지 벌레도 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지렁이 분변토가 보이시죠? 그렇지만 더욱더 지렁이를 더 많이 화분 안에서 키우기 위해서 지렁이를 이렇게 예, 구입해서 넣었습니다. 여기도 예, 여기도 예, 지렁이를 넣, 넣었고요. 예, 벌써 쏙 들어가 버렸네요. 여기도 네, 어디 좀 보여주세요, 지렁이 씨. 이렇게 예, 지렁이가 지금 있죠? 이렇게 예, 지렁이를 사면 어, 바로는 이렇게 약간 좀 애들이 힘이 없어요. 조금 적응하고 애들이 이제 예, 살아날 수 있도록 좀 시간이 좀 걸립니다. 모든 화분에 <laughs> 이렇게 지렁이를 넣었어요. 자, 들어가 주세요. 자, 애들이 조금 힘들어해서 여기도 있죠? 자, 여기도 지렁이를 잔뜩 넣었는데 여기는 여기 있네요. 네. 자, 여기도 네. 모든 화분에 지렁이가 있습니다. 여기 지렁이를 넣으면 애들이 땅을 어, 일궈오고 또 어, 땅에 숨 쉴 수 있도록 하고 각종 벌레들이 숨 쉴 수 있게 예, 땅굴을 파주기 때문에 굉장히 화분의 질이 좋아집니다. 아, 요렇게 해서 어, 길러보세요. 농약, 비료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